2월 14일 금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신명기 5장 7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10계명의 제1계명이죠. 하나님께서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너희에게 두지 말라 말씀하시고 명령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가나안 땅에는 이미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만 그렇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도 21세기 2025년에 대한민국에도 수많은 우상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많은 우상들 가운데에서 아니야, 하나님만이 유일한 창조자요, 구원자요, 통치자요, 심판자야 라고 믿고 고백하며 따라가며 살아가는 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십니다. 내가 바로 신이다. 잘 생각해봐라. 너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약해질 때가 있지, 힘들 때가 있지. 그래서 너희는 어떻게 하냐? 세상을 두리번거리며 너희가 원하는 대로 신을 만들지 않느냐? 우리가 신명기 4장 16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이 부패하여서 스스로 부패하여서 나를 위하여 우상을 만든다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나를 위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는 영광 돌려드린다고 했지만 우리는 나를 위하여서 우상을 만들고 내가 두렵고 떨리다고 내 마음의 평안과 안식이 있게 해달라고 또 이 어려움들을 잘 극복하고 또 잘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다른 신들을 찾곤 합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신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 외에 그 어떤 경우에라도 다른 신들을 너를 위하여 만들지 말고 너를 위하여 그것들에 있게 하지 말라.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원주의라고 말합니다. 포스트 모던의 특징이죠. 다 많다는 겁니다. 절대 진리는 없고 진리가 많다라는 겁니다. 신도 하나가 아니라 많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아니야, 하나님만이 창조주야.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하실 수 있어. 하나님만 믿고 가겠다고 고백하며 따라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유일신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부끄러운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참 바보 같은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의 고백인 것처럼 이 세상은 왜곡됐고 이 세상은 가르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일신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서도 다른 신들을 인정해야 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하셨던 이 10계명의 첫 번째 계명을 기억할 수 있게 하시고 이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시되 내 삶에는 오직 하나님만 나의 신이며 나의 구원자이시며 하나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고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따라가겠노라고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따라 살기를 원하는 우리들에게 성령의 감화와 감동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 유일하신 창조자, 통치자, 인도자, 구원자요 절대적인 심판자이신 하나님만을 믿고 순종하되 거짓된 우상을 버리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또 멋지고 아름답게 우아하고 품위 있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